헤, 찌찌. 저 사이 안쪽으로 보이는 해.
제 서핑 기록에 도전해 보시겠어요?
아니요. 너희들도 노래하는 거야? 요, 나는 호두의 땅주. I say ho, you say do 하는 거야? 야, 귀신이야. 어, 무슨 일이야? 어떤 놈이 귀신? 야, 씨, 헤어스타일 봐라. 초사이어인이야? 빠, 빨리 일어나. 귀신이 나타났다고. 엉엉, 나도 일어나고 싶은데 다리가 풀렸어. 어, 뭐 다리가 풀렸다고? 헤, 지금이다. 갑자기 귀신이 나타났어. 무슨 리조트야. 그냥 귀신의 집이지. 누가 우리 집 호텔에 데려다줘. 환불하고 집에 갈 거야. 어, 난 새벽에 아무런 불빛도 안 비추는 거기서 맨날 뛴다고 십 킬로미터씩. 나도 처음엔 개 무서웠다고. 사람들이 귀신이 나왔대, 유즈하. 아, 시끄러워.
비명.
아씨, 깜짝이야, 씨. 아, 개 무섭네. 아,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고 불쾌하게 생각하는 게 인형이거든요. 이 인형은 진짜 너무 싫어요, 개인적으로. 바비 인형, 하여튼 사람 모습을 본따서 만든 그런 인형들은 보기만 해도 너무 불쾌해. 아, 빨리 터트려.
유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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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림!
뭐?
무서워하지 마요, 앨리스. 우릴 따라와요.
그럼 떼어내. 불 태워. 아씨, 깜. 거꾸로 매달린 낡은 인형이다. 기괴한 물체들을 만져보려 했지만 닿을 수가 없었다? 뭐야, 실체가 없다고? 이거 귀신의 집인데 이거? 큰일 났다. 그럼 걔들이 말한 게 진짜였어? 어, 무서워.
에드씨.
어, 찌찌 만지면 진정이 될 것 같은데. 앨리스는 넋을 놓았다. 어, 지금이야! 이런 씨발. 아니, 가면을 쓰면은 뭘, 물도 제대로 먹질 못하네.
관광객들은 모두 대피시켰어. 그 김에 근처를 둘러봤는데 수상한 사람은 없었어.
아, 어, 역시 우리 마나토 어, 대피도 시키고 말 안 해도 척척 그 김에 근처까지 둘러봐주고.
이제 어떡할 거야?
와이지 이 새끼 뭐해? 어, 벌벌 쳐 떨기만 하고.
엘림, 저 혼자 자기 무서운데 우리 같이 자면 안 될까요?
오늘은 토끼 맛을 제대로 보겠구만.
그래요.
오, 와호!
놀라게 해서 미안해요.
아, 따. 아, 같이 자자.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장가도 불러줄 수 있지.
오, 와호! 예!
앨리스, 잠이 안 오면 내가 재워줄게. 아니면 밤새 수다라도 떨까?
와이즈단 여러분, 이거 똑같이 말합니까?
와이즈, 너도 얼굴이 파란데 괜찮아?
니 둘이 같이 자려고? 그림이 좀 이상하다. 뭐야? 어? 어린애 수영복은 처음 보는데? 좀 위험할지도. 나 호요버스에서 어린애 수영복 모델링은 진짜 처음 봤어. 소문이 완전 퍼졌어요. 아, 리조트를 강하게 불신하기 시작했어요. 환불과 퇴실 요구가 쇄도하고 있고요. 아, 여러분 진정해 주, 진정해 주세요. 아씨, 뭐 귀신 가지고 난리예요. 에테리얼 껴쳐 봤으면서 이 미친 새끼들아. 어? 달벽도 없네. 그러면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죽어 그냥.
유즈하.
하, 아가씨, 간밤에 엄청난 소나기 힘으로 저랑 배를 꽉 끌어안고 밤새 잘 자놓고 이제 와서 또 도망치려고요? 그나저나 평소에 집에서 주무실 때도 인형을 꼭 좌우대칭으로 하나씩 안고 주무시나요?
집에서 잘 때 인형을 좌우 대칭으로 하나씩 안고 주, 잔다고? 너 그러면 결혼도 홀수로 하면 비대칭이니까 짝수로 해서 남편 두 명 만들 거야? 나 그런 애랑은 살 수가 없겠는데? 윌리스 그 작자는 우리가 리조트를 운영한 지 일 년이 넘었을 때쯤 갑자기 아, 앞에 나타났어요. 귀신 소문 때문에 저희 경영 상태는 급격히 악화됐고 초기 투자금도 회수 못할 정도였어요. 바로 그때 윌리스가 나타났어요. 그땐 저희가 너무 조급했어요. 동아줄을 잡은 줄 알았는데 쓰리게이트 그룹은 최종 상환 기한과 함께 저희에게 거액을 빌려줬어요. 몇 년이 지나도록 저희는 어떤 수익도 내지 못했어요. 어, 이제 그 기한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돈을 갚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디 팔려가나요? 리조트는 채무 상환을 위해 쓰리게이트 그룹에 양도돼요. 아마 처음부터 리조트를 집어삼키기 위해 꾸민 계략 같아요. 아, 이 쓰리사이즈 그룹 새끼들 이거. 판타지 리조트는 미드서머 그룹의 유산이에요. 쓰리게이트 그룹과 군수산업에서 대등한 위치에 있다가 옛 도시 함락과 함께 사라진 그 미드서머 그룹이요. 제 아버지는 미드서머 그룹의 회장이자 엣지의 상사이고 엠피의 첫 번째 주인이셨죠. 근데 십일 년 전 옛 도시 함락 때 미드서머 그룹의 거의 모든 자산과 함께 공동 속으로 사라졌어. 와, 개 억까당했네. 미드서머 그룹을 군수에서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전환하려고 했는데 그놈의 빌어먹을 옛도시 함락 사건, 어, 인체절 그 사건, 어, 단간론파야 뭐야. 아, 미드서머 리조트라는 이름을 사용하면 그런 게 드러날까봐 판타지 리조트로 바꿨다. 사람 많은데? 귀신이고 뭐고 그냥 결국에는 귀신도 사람이 너무 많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혼자 있을 때 귀신 보면 무섭지, 이렇게 사람 많은 곳에서 귀신이 나온다 하면은 그 코스프레 누가 하나 싶지. 무섭지도 않고. 음, 흠, 음, 끼악! 유즈하 갑자기 왜 꼬리를 만지는 거야? 자꾸 고민하면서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말라고요. 어젯밤 침대에서 내는 소리랑 똑같이 그렇게 내면 어떡해요. 사람들이 좀 오해할 거 아니에요. 근데 바다에선 공동이 없나? 바다로 들어가면 수중 에테리얼이 있나? 오.
어, 대체 어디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는 거지?
와, 둘 다.
앨리스, 무슨 생각해?
와,
나한테도 말해줄래?
어,
이게 찌찌야, 찌찌야.
죄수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찌찌.
그리고 저쪽에 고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고래? 어디? 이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세요. 그러면 말해드릴게요.
앨리스와 배 위에서 긴 밤을 보내고 다시 리조트로 돌아왔다. 또 나타났어 귀신? 이건 귀신은 아니지. 그냥 악질적인 그 불쾌한 인형이지. 풍선이지. 밝은 대낮에 귀신이라니. 밝은 대낮에 귀신. 주변의 관광객들을 모두 대피시켰다고? 아, 무슨 이런 걸로.
응.
근데 왜 모기? 야, 귀신보다 모기가 더 무섭다. 리조트가 모기 소굴이었어 봐. 어? 귀신 소굴이 차라리 낫지. 모기 소굴은 진짜 다 도망갈걸? 한시도 사람들이 있으려고 하지 않을걸? 주변에서 보이진 않지만 확실히 만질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주세요. 어, 알았어. 찌찌? 이거요.
홀로그램 프로젝터네. 최신형 모델인 것 같아.
<laughs>
귀신 흉내를 내기엔 정말 우스울 정도로 허접한 방법이지만 일단 본체만 감출 수 있으면 모두를 겁먹게 만드는 데는 충분하죠.
아니, 이딴 걸로
그레이스 씨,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앨리스가 까치발을 들고 <laughs> 그레이스의 귀에 뭔가를 속삭였다. 아니, 저 텍스트 몇 자로 어떻게 이 앨리스의 귀여움을 이렇게 잘 표현할 수가 있지? 이거는 그냥 몰카 아니야? 프로젝트라고 하기보단. 차라리 이거를, 이거 뭐야 이거 홀로그램이 아니라 이거 뭐야 이거 몰카 아니야? 여러분 여기 몰카가 있어요! 뭐라고 몰카라고! 이렇게 하면 리조트 하루 만에 망할걸? 이건 너무 약하잖아.
녀석들을 완전히 멈추기 위해선 현행범으로 잡을 수밖에 없어.
어, 뭐야 여기 분명 설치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이가 놔! 우리가 뭘 했다고 짱구를 불러?
음, 생각 좀 해볼게요. 리조트 내 가게 무단 침입, 악의적인 재물 손괴, 직원에 대한 폭력 행사, 거기다 비대칭 헬멧 착용까지.
<laughs>
이 정도면 죄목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세상에.
마지막 죄목은 뭔데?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놀드 씨가 초청한 밴드들은 내일 낮에 리허설하러 올 거예요.
여름이 영원히 끝나지 않으면 좋겠네요.
리조트 근데 겨울에는 아예 닫나? 미드나잇 서머. 어 뭐야 또 비명이야? 아오.
귀신 영상이 잔뜩 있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큰일이야. 관광객들이 겁에 질렸어.
땡볕 하늘 쨍쨍한데 이런 거 좀 있다고 뭘 겁이 질리냐? 아, 답답해 이 새끼들 진짜 씨. 살려줘, 너무 무서워. <laughs> 대답할 힘과 이성을 잃어버렸어? 그 정도야? 이게?
영상의 수가 과해서 대부분의 관광객이 크게 놀랐어.
아.
뮤직 페스티벌의 출연진들과 스태프들도 모두 놀라서 도망가 버렸어요.
<laughs>
서두르죠. 다들 흩어져서 움직여요.
아이, 에테리얼 나타난 것도 아니고 미치겠다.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시나요?
아, 뭐야.
윌리스 씨, 또 당신인가요?
뉴에리두 방송국, 스론구역 위성방송, 리두 미디어. 간단히 말해서 뉴에리두의 주요 언론사들을 모두 초청했습니다.
아우, 죽여 그냥.
뉴에리두 전체가 당신이 고의로 일으킨 이 귀신 소동을 보게 하기 위해서요?
현재 시 전체의 생방송 중이니 부디 언행에 주의해 주시길.
어, 뭐야. 방부가 프로젝트를 설치했다고? 펭귄부?
당신네 리조트의 방부죠?
엠피? 말도 안 돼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부터 돌보던 방부예요. 그런 짓을 할 리가 없는데. 그렇지, 엠피.
십일 년 됐으면 버려라 좀. 어? 뭐야 이거. 야, 엠피. 펭귄부 엠피 죽었어. 뭐야.
우리 목소리 잘 들려?
너 방부 눈 X자 된 거 처음 봤어. 뭐야, 니가 다시 설치했다고? 이 미친 새끼 이거. 여름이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했어. 엠피도 그렇게 생각해. 여름에는 너희도 있고 뮤직 페스티벌도 있고 관객도 있지만 여름이 지나면 다들 떠나고 엠피와 엣지, 테레사 그리고 빛만 남아. 아니 씨, 빛이 있는 이유가 지금까지 리조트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잘 되려고 이 빛도 없애려고 하고 있었는데 니가 개트로 해가지고 다시 그렇게 되게 생겼잖아. 이 띨띨한 새끼야. 즐거운 시간은 금방 지나가고 우리는 또 돈을 벌기 위해 안간힘을 써야겠지. 리조트를 지켜내야만 해. 엠피, 테레사 우는 걸 더 보고 싶지 않아. 엠피는 뮤직 페스티벌이 끝난 뒤에도 리조트 인기가 계속됐으면 해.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안 하냐? 어? 생각하는 꼬라지도 봐. 십일 년 전 그대로니까 애가 이렇게 생각이 첫 짧지? 야, 이거 그러면 우리가 아이씨 대기업 상대로 태클 잘못 걸었네. 이거 어떡해 이거. 전에 온 관광객들이 너무 무섭다고 해서 엠피가 몰래 더 귀엽게 바꿔놨어. 엠피는 윌리스도 이 기계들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 아 진짜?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걸 넘겼어야지 멍청아. 누군가 뒤에서 엠피를 기절시켰어. 엠피는 카메라로 그 사람을 찍으려 했는데 카메라 빼앗겨서 박살났어. 씨, 때릴 게 없어서 방부를 때려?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고? 제멋대로 날리던 윌리스는 엠피를 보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졌다.
또 당신 짓입니까? 엠피는 그저 방부일 뿐인데 이 망할 자식!
아니 이거를 이 라이브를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시청자들은? 개꿀잼이겠는데? 와, 화콘 와자와자 어떻게 되고 있는 걸까? 귀신 소동의 배후 방부에게 피해를 준 범인 전부 당신이에요. 증거는 엠피의 몸 안에 있어요.
윌리스 씨, 당신은 모든 일을 빈틈없이 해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틀렸어요. 엠피의 카메라를 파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방부의 체내엔 시각 데이터 레코딩 기능이 내장되어 있거든요.
아 이걸 몰랐어 얘는? 아니, 방부들 기본적으로 다 로봇이라서 가능하지 않나? 이걸 왜 까먹어? 그 멍청한 놈아.
비싼 돈 들여 고용한 갱단이 이렇게 허무하게 잡혀버리다니.
어, 기자들은 스피커폰을 눌렀다.
뉴에리두 시민 여러분, 귀중한 시간을 빼앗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는 쓰리게이트 그룹의 기업 뉴스 대변인으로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 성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아 이걸 라이브로 다 보는 거야? 아 실시간 시청자 수 장난 없겠는데?
윌리스 씨는 과거 윌리스 씨의 모든 행동은 독단적인 것으로 당사와는 무관합니다.
개꿀잼이겠는데?
내 커리어도 인생도 다 망했어.
아이고.
그러니 니놈들에게도 고통을 선사해주지. <laughs> 여기 다 터뜨린 후에 쓰리게이트도 터뜨려버릴 거야. 내가 사장이 되겠어.
아 진짜 다 잃어버렸네. 진짜 아무것도 안 남았네. 좀 불쌍한데? 아, 이 싸우는 것까지 다 보여줬어 티비 생중계로. 야 리조트 개 대박 났다 이거. 어, 이런 라이브 송출까지 다 하면 뭐 리, 윌리스가 숨은 공증이네 이거. 나한테 방법이 있어.
어, 그게 사실 뮤직 페스티벌을 만회할 방법이 있긴 해. 내 친구에게 리조트에서 공연할 의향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게. 만약 아스트라 야오가 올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
아, 아스트라 야오요? 가터링이랑 팔찌만 빼면 몸 전체가 완벽하게 대칭인 아스트라 야오 말씀하시는 건가요?
너희들 아무리 예뻐도 솔직히 아스트라 야오한텐 <laughs> 대적이 안 된다. 아 친구 잘 만나가지고 연예인 친구, 뭐 공들이 친구, 뭐 없는 친구가 없어. 적재적소로 쓸만한 친구가 다 있어. 난 하나도 없는데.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모두 화상통화에 접속했다. 어?
벨, 무슨 일이야? 방금 막 광고 촬영을 끝내고 다음 스케줄을 가려던 참인데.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이 화상통화로 이게 다 돼? 야 이 슈퍼 울트라 핵전쟁 인싸 뭐야 이거.
벨 씨, 전 이제 막 업무 보고회와 다른 모든 요구사항을 거절하기 수행을 시작한 참이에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쟤는 아직도 저러네.
벨 씨, 전 이제 막 업무를 마친 참이에요. 어, 거긴 리조트인가요?
다 벨만 얘기하네. 그래, 와이저 언급하지 마. 와이저 꺼져. 이, 이 새끼 어디 있다 이 쳐오냐. 아, 이거 씨.
로프꾼의 가...
어, 꽃밭이네, 꽃밭. 어? 야, 이 여자들 한가득이네. 다이빙하고 싶네, 여기 사이로.
여러분, 저희는 지금 판타지 리조트에 있는데요. 이따 저녁에 해변 뮤직 페스티벌이 열릴 예정이에요. 이쪽으로 오셔서 저희랑 같이 축제에 참여하실래요? 그리고 아스트라 씨, 어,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
<laughs>
조금 무리한 부탁일 수도 있는데요.
해변 뮤직 페스티벌에서 노래하는 거지? 좋아, 지금 바로 갈게.
이게 된다고?
하지만 아직 스케줄이 남아있지 않나요?
이게
사실 나 아까부터 방송 보고 있었거든.
아, 진짜?
리조트를 위해 나서는 모습이 정말 멋있더라.
<laughs>
어차피 남은 스케줄은 탑스의 높으신 분들을 위한 거라 이브한테 취소해달라고 부탁했어.
어? 남은 스케줄은 탑스의 높은 사람들을 위한 거라고? 아니, 뭘 하고 다니는 거야? 개인적으로 노래 불러줘? 일 대일 대면으로? 아스트라 좀 어라 이상한데? 뭐 너 뭐해? 이 연예인이 뭐 탑스 정치계 거물들을 위한 스- 그런 스케줄이 있대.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하지 않습니까 이거?
사실 저도 방송을 봤습니다.
아, 방송 다 봤구나. 그렇지. 이 개꿀잼 라이브 이벤트 안 본 사람 없겠지. 뉴에르 전체가 다 봤을걸? 너무 비현실적이다. 어, 이런 친구들이 어딨어.
감사합니다. 그럼 약속한 거예요? 다들 오늘 밤 리조트에서 꼭 만나요.
벨, 잠깐 끊지 말아봐요. 아스트라 씨랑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휴대폰 스피커폰 버튼을 누르며 방송을 마무리하려던 티비 카메라를 향해 휴대폰 화면을 가져다 댔다. 이거까지 다 찍혔어? 세상에.
여러분, 모두에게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오늘 밤 전 판타지 리조트의 해변 뮤직 페스티벌에 참가해서 제 노래로 신비한 마법을 펼칠 거예요.
판타지 리조트 터지겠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판타지 리조트로 오셔서 저랑 만나요.
아, 나는 근데 암만 유명한 사람이 가도 저는 정말 내가 팬인 그런 유명인이 어디로 출발을 한대. 난 안 갈 것 같아. 분명 사람 몰릴 게 뻔하거든요. 웬만해서는 일 대일로 만나는 거 아니면 아, 사람 많은 데는 도저히 안 돼, 안 돼. 진짜 아스트라 이거 수락해준 것도 참 시원시원하다. 아무런 대금도 받지 않고 얘 소속사도 없어가지고 이런 즉흥적인 결정이 가능해서 그런 거 아닌가?
일반적인 루트로 이 많은 메이저 언론사들을 초빙해 홍보를 하려면 대체 예산이 얼마나 들어갈까?
그러니까 이 미친 능력인 거죠. 벨은 딱히 무슨 일을 하나도 안 해도 어떻게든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윌리스는 꿈에서도 생각하지 못했겠죠?
우리를 깎아내리려고 애써 모셔온 언론사들이 결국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거 윌리스 좀 감형해줘야 돼 이거. 윌리스가 데리고 온 언론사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홍보 못했어.
어때요, 앨리스? 괴담방에 들어온 뒤 맞이하는 첫여름. 마음에 들어요?
저희 이제 서로의 처음도.
마음에 들어. 지금까지 보낸 여름 중에서 가장 최고의 여름이 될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보낸 여름 중에서 최고의 여름이 있었을까? 아니, 없었어. 친구들이 하나 둘 리조트에 도착했다. 뭐야 이 새끼? 어? 아니 좀 가까이서 보자 좀. 이 계단도 없어? 이 점프 못하는 이 사람 이거 배를 안 해놨네 이거. 이, 이게 뭐지? 와 이게 발 수박이야 멜론이야 찌찌야 뭐야 엉덩이야. 얘 뭐야 이거. 수줍어하는 소녀. 진짜 이 허벅지에 벨트 꽉 동여매지 않으면 뭐 누가 위협하고 있습니까? 젠레스 이거? 어 누가 뭐 총 머리에 겨누면서 어이 디자인팀 왜 내가 요청한 그 허벅지에 벨트가 없지? 내가 말했을 텐데 그걸 넣지 않으면 캐릭터가 완성되지 않는다고. 내 총맛 좀 보고 싶어? 어 죄송합니다 당장 넣을게요 하고 넣은 거야? 이게 없으면 뭐 세상이 멸망해요? 피 안 통하겠다 이거. 짝다리 되겠다. 야 앨리스 보면 기절하겠다. 한쪽 앞머리만 내리고 그 한쪽에 머리핀 한 네다섯 개 다 있고 가슴팍에 있는 저 셔츠 주머니도 딱 한 개 있고 거기에 또 뭐 핀 들어가 있고 손에도 이거 반지 오른쪽 손에 반지 두 개나 있고 넥타이 핀도 비대칭이고 리본도 한쪽에만 있고 허벅지에 벨트도 한쪽에만 있고 양말도 이거 한쪽에만 싹 올라가, 올라가 있고 머리카락도 한쪽에만 저렇게 하고 있고 앨리스 터지겠다. 어? 어, 이 비대칭을 대표하는 생물은 도대체 뭐죠, 벨님? 아! 하고 소멸하겠다. 저와 아스트라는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이 쓰리게이트 그룹 매니저와 대치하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어요. 침착하고 논리도 뚜렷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밀어붙이시더군요. 잘하셨어요. 헤헤, 가슴으로 쓰다듬어 주세요. 다른 쪽 스케줄을 거절한 걸 알면 회사에서 화낼 게 뻔하지만 <laughs> 아스트라 진짜 무책임하다. 어? 다른 약속이 다 있는데 자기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대신 공연 좀 해달래. 그게 더 우선이야. 어 그래? 내가 갈게 하고 다 꺼져. 난 내 친구가 더 중요해 하고 여기 온 것 봐. <laughs> 그 계약한 업체 입장들 다 속 터지겠다. 아니 이, 이 아스트라 이 새끼가 또 이 펑크를 냈어. 아스트라야 그러면 안 돼. 벨 드디어 왔구나. 저번에 보여줬던 옷으로 갈아입어봤어. 어때? 와 진짜 전력 질주하면서 점프한 다음에 딱 저 가슴 계곡 사이로 다이빙하고 싶다. 내 얼굴을 저기에 파묻어가지고 질식사한다 해도 난 좋을 것 같아. 인생에 미련은 이제 없어. 저기만 갈 수 있다면. 얜 누구지? 오늘 밤에 부를 곡은 전에 너희 오빠한테 들려준 적이 있어. 어? 언제? 너 와이즈랑 뭐 했어? 아싸리 얘 좀 몸을 험하게 굴리고 다닌 것 같은데? 아, 이상한데? 뭔가? 그때 지나가던 이 여자애가 내가 흥얼거리던 멜로디를 무의식적으로 이어서 불렀는데 진짜 너무 잘 부르더라고. 즉석에서 자꾸 이렇게나 잘할 수 있다니. 그래서 이 아이랑 친해지고 싶었지. 아, 아니에요. 그냥 아, 아무렇게나 부른 것 뿐이에요. 너도 음악해? 이름이 뭐야? 저, 저도, 저도 밴, 밴, 밴드를 하고 있어요. 밴드 이름은 엔젤드. 아, 죄송해요. 말이 잘못 나왔네요. 나중에 뮤직 페스티벌 개막식 때 맨 앞줄로 와. 같이 인터랙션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농덕도 추가하자. 와, 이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초거물 연예인이랑 이렇게 갑자기 연줄이 생긴다고? 아, 너무 비현실적이다. 이래도 돼? 아, 휴가한 친구들과 인사하기. 니콜라 에밀리오 눈 왜 저래? 에밀리오 눈이 둘 다 멀었어. 너 미쳤어? 아니, 에밀리오 눈 한 짝밖에 없는데. 오랜만이야 파트너. 냠냠 로프꾼 햄버거 드실래요? 로프꾼도 함께 하실래요? 나중에 같이 놀자. 아, 근데 나는 만약에 내 친구가 그냥 나한테 이렇게 인사치레만 하고 다른 친구 만나러 휙 가버린다? 저는 딱히 그거를 막 소중한 친구라고 인식하지 못할 것 같아. 우와! 이게 빵댕이야, 멜론이야. 야, 이렇게 친구 많은 삶은, 와, 이게 수박이야, 멜론이야.
판타지 리조트에 오신 것을
와, 몸매, <laughs> 몸매 탑 일 순위는 야나기 아닐까? 아가씨 진심이세요? 지금은 방학이라고요. 매일 학교랑 수업 같은 얘기만 하시면 머리가 비대칭이 될 수도 있어요. 뭐, 뭐라고? 하, 내 뇌가 비대칭이 된다고? 으, 분식. 씨발, 내 자네 오늘 똑같이 막 크기를 만들어야 돼. 이제부터는 혼자 있는 이 오빠랑 시간을 좀 보내줘. 뭔 개소리야 이 미친 새끼. 아, 이 씨, 뭄치만 새끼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야 여동생한테. 어, 깜짝이야.
판타지 뮤직 페스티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찌찌! 와, 찌찌!
만들어.
와, 찌찌! 빵댕이! 아스라 찌찌! 펄크라다. 와. 어? 뭐, 뭔, 야, 좀 천천히, 좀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예?
휴가가 끝나가네.
아니,
여름이 이렇게 끝나다니. 끝나지 않아요.
아니, 코멘트를 넣을 시간이 없어.
우리가 함께하면 매일 이렇게 잊지 못할 여름밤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와.
야, 십 초, 야, 십 초는 갔냐 이거? 너무 휙휙 지나가니까 내가 뭐 반응을 할 수가 없네. 진짜 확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어. 로포코님, 시간 날 때 저랑 같이 해변에서 사-, 바람도 쐬고 산책도 해요. <laughs> 결혼하자고 해라 그냥. 트리거씨, 제가 리조트 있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너희들 초대한 적이 없는데? 또 스토킹했지? 말 돌리는 것 봐. 아, 얘 불안하다. 내가 만약에 다른 여자친구 얘랑 안 헤어지고 다른 여자친구 사귀고 있으면 얘가 계속 보고 있다는 그 상상을 떨쳐낼 수가 없겠는걸? 아, 쟤들은 여름이네. 나도 뭔가를 좀 즐겨야 될 것 같긴 한데 돌아가고 싶지 않아.
저희 가게에서만 체험.
더, 좀 더 크게 말씀해주세요. 너무 잘 안 들려요. 학교에 돌아가기 싫다고. 좀 더 크게 말해봐요. 학교에 돌아가기 싫어! 벨씨, 바다를 향해 크게 외쳐요. 와이즈 이 씨발 새끼야! 일반 나만 일반하고! 벨, 와이즈는 근처에 있어요. 다 들었을 거예요. 들으라고 한 거야. 저 새끼 어, 절여내야 돼 저거. 지 혼자서 살게 냅둬야 어? 지 여동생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살았는지 느끼게 해야 돼 저거. 아, 아스트라는 야구랑 악수도 하고 사진도 찍고 농도도 추가하고 사인도 받았어. 헤헤헤헤 헤헤. 다음에는 한 끼 자고 싶다. 리조트의 단기 경영권이 곧 만료된다는 얘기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얘들이 표정 싹 바꾸고 가 이제 이 리조트는 우-, 이제 우리 거야 이러면 레전드. 어, 사진이야? 좀 크게 좀 보여주지. 아, 이렇게 재밌었습니다. 진짜 이벤트 스토리마저도 거의 한 세 시간 이상은 된 것 같네요.